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revenant 나이트 hell이죠. 어, 저는 clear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hell까지 다 clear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 hell 나르가를, 네르갈, hell 네르갈을 기다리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revenant 나이트 hell을 clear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장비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제가 clear를 했을 때보다 장비가 강화가 좀 더 됐습니다. 전낫 같은 경우에는 삼 초월이었고요. 밑에 라이트닝 슈터 같은 경우에도 오 초월이었고, 지금 카르마를 보시면은 오 초월된 해머헤드인데 그때는 사 초월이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카르마 옆에 있는 펫 같은 경우에도 미노가 지금 삼십 렙까지 강화가 됐지만 그 당시에는 강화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네, 전투력은 이거보다 많이 떨어졌던 기억이 나요. 만 오천 초반, 초중반 정도, 네, 그 정도였다는 걸 참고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기 전에 일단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전낫을 이용해서 clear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어, 기, 기본적으로 stun을 걸고 다운을 걸고 그리고 super armor가 깨져 있는 상태에서 어, back attack으로 공격을 해야지만 원콤이 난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stun을 걸기 위한 조건이 약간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 그거는 미리 영상을 보기 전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stun을 걸기 위해선 솔라의 비전 스킬이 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좋고요. 자, 바로 이 솔라의 Divine Explosion이라는 이 스킬이에요. 자, 감전 게이지가 다 찼을 때 이제 기절 상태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고, 그리고 Seraphic Ray라고 해서 이제 기본 궁 스킬을 쓸 때 이게 발동이 돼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을 좀 참고를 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방법은 카르마를 망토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주를 이뤘었는데, 아무래도 딜을 올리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까다로워요. 워낙에 데미지도 아픈데다가 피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망토를 이용해서 하는 게 워낙 수월하지 않았는데, 어, 펫이 나온 이후에 미노타우로스 펫이 어, super armor를 파괴하는 브레이크 증폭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헤드 해머를 사용해도 충분히 clear가 가능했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빠른 화면으로 한번 보고요. 뒤에 좀 느리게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네, 똑같죠. 뭐 hard나 hell이나 똑같은데 지금 잡는 방법 중에 이제 super armor가 거의 다 깨졌을 때 그때부터 중요해요. 자, 시어리를 사용해서 super armor를 깨고, 네, 이렇게 다운까지 넣으면서 지금 솔라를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의 스킬로 인해서 어, 게이지가, 번개 게이지가 다 차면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자, 지금 마무리를 했죠. 너무 빠르기 때문에 느린 화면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좀 빠르게 잡으시는 분들은 이십 초대에 잡으시는데 그분들은 시작과 동시에, 어, 총과 그리고 부관을 전부 다 쓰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저는 지금 총만 쏘고 티키만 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두 가지 방법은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부관을 둘 다 쓸 경우에는 번개총의, 어, 타이밍이 돌아오는데 좀 시간이 좀 촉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돌아다니면서 회피를 하면서 관리를 해서 번개총의, 어, 타이밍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네, 살아남아야 한다는 그런 점이 있고, 이제 티키만 쓰는 경우에는 뭐 당연히 뭐 번개총의 딜은 돌아와요. 번개총의 타이밍은 돌아오지만 좀 더 슈퍼아머를 깨는 시간이 길어진다. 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컨트롤이 까다롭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그 대신에 시간을 최대한 빠르게 잡고 싶으시다면은 부관 두 명을 쓰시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리고요. 좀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면은 한 명만 쓰시는 게 좀 편하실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어, 낫 같은 경우에는 시어리 스킬, 네, 그러니까 기본, 기본 스킬을 통해서, 어, 번개 게이지도 채울 수가 있고 다운도 걸 수가 있죠. 슈퍼아머도 깎을 수가 있습니다. 낫이라는 무기 특성상 굉장히 좀 특이한 무기죠. 어쨌든 지금 보시면, 어, 이제 시어리를 누를 타이밍이 거의 왔어요. 시어리를 사용해서 슈퍼아머를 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깨고 지금 자, 깨졌죠. 그리고 나서 따다다당 하고 나서 내려 찍는 모션. 자, 여기 자, 이 낫에 내려 찍는 모션이 바로 다운 게이지를 채워주는, 다운을 걸어주는 스킬인데 지금 이렇게 솔라를 누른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번개 게이지 상태를 보면 아직 번개 게이지가 다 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라의 비전 스킬이 발동을 하지 않았죠, 지금까지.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그리고 처음에 제가 사용을 했던 티키로 슈퍼아머를 깨지 않고 솔라를 이용해서 깼다면 여기서 솔라의 비전 스킬이 이미 발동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티키로 깨는 게 컨트롤하기는 수월하실 겁니다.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번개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하시면 스턴과 다운을 좀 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걸 수가 있습니다. 자, 느린 화면으로 계속해서 볼게요. 낫 스킬로 인한 다운이 얼마 안 차기 때문에, 어, dodge를 이용한 앵클을 이용해서 한번 여기서 다운을 더 채워줘야 돼요. 지금 보시면 솔라 스킬이 들어갔고, 그리고 네, 앵클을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왼쪽 비전 스킬 창을 보시면 Divine Explosion이 발동이 됐죠. 저거는 이제 번개 게이지가 찼기 때문에 솔라가 자신의 스킬을 써서 번개 게이지, 게이지를 채웠기 때문에, 어, 자신의 스킬 모션이 다 끝나고 나면은 바로 디, Divine Explosion이 시전이 됩니다. 티키를 사용해서 스턴을 넣었지만 스턴은 아직 부족한 상태예요. 그래서 저 번개 게이지가 차면서 발동되는 Divine Explosion으로 저게 걸려야 돼요. 그리고 티키의 다운 스킬은 아직 안 걸린 상태입니다. 어, dodge를 이용한 앵클까지 넣으면 지금 다운 게이지가 저 정도 차 있고요. 티키의, 어, 마지막 타의 스-, 다운 스킬로 다운까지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오 초월로 반각을 걸어놓고 빠르게 뒤로 이동을 해서 네, 잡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백크리가 터졌고 두 번째는 이렇게 백크리가 안 터진 것 같은데 네, 원콤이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포인트는 완전 괴수급의 장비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클리어를 할 때 이 브레이브 앵커가 아마 팔 tier도 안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칠 tier 초반대였는데 어, 중요한 건 치확이 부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만 낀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뭐 다른 장신구를 찬다고 해서 뭐 깨고 이걸 찬다고 해서 못 깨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세팅이고 삼 초 낫에 오 초 강림총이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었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방법을 똑같이 따라 하신다면은 솔라의 사비전이 없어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고, 오히려 솔라의 사비전이 있으면 제가 한 방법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미 번개 게이지, 게이지가 미리 차기 때문에 제가 하는 타이밍과 맞아떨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 카르마가 돌격대장의 해머헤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초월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스펙의 장비가 아니더라도 클리어 가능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보스인 네, 헬 레버넌트까지 클리어를 했고요. 확실히 지금은 전낫이 아니고선 잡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직 알려지지 않았어요. 괴수급들도 전낫이 아니고서는 잡은 영상을 올리지 않으신 걸 보면 아직까지 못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 삼 초월 정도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